대한성결교회 부흥사회 신년 하례회로 저희가 모여서 또 평안의 안부를 나누고 귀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, 먼저 예배로 영광을 돌리며 마음과 정성을 다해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. 주님, 기쁘게 흠향해 주시고 우리의 중심과 또 믿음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사역 가운데 세워주신 가정 위에, 섬기는 교회 위에, 더 나아가 사랑하는 우리 예수교 대한 성결교회 교단 위에 하나님 더 놀라운 은혜로 복 내려 주셔서 땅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지경을 넓혀가며 죽어져가는 분 영혼들을 구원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주님의 성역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교단과 또 사랑하는 부흥사회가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. 주님, 마음을 다해 헌신하고 귀한 사명을 감당해가는 사랑하는 목사님들, 또 이제 아버지 하나님 사역 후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늘 충만케 하여 주셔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 또 우리가 받은 말씀과 같이 갑절의 영감이 있는 성령의 충만한 사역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주님 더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